너무 예쁜 언니를 보니까 우리도 좀 매무새를.
나 오늘 힘 많이 주고 왔는데? 우와.
효리 언니, 어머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와.
사진을 살 수 있나요? 못 사, 안 팔아요? 나 이거 효리 언니 체면 좀 살리게 오늘 몇 점 살려고 했는데 지금.
그러게요. 비매품이야? 우와. 지금 사진이라도 믿겠는데.
김태은 작가님 알죠?
오.
언니랑 또 찐친 강아지 맡기고 간 그분.
아.
흑백이 참 잘 어울리지.
오. 이때는 2013년도 한창 스모키 유행했을 때. 오, 누나!
머리 자르셨네 언니.
빠바바바바바 바.
어머. <laughs>
현이 머리 볶았네?
아니 좀 오늘 좀 꾸미고 왔거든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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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집에 할부로 사더라고요. 여기 와야
야, 이거 근데
그게 아니라
된다고.
집에서 입는 거 아니야?
아니 그렇게 이거 언니가 알려준
목욕 가운 아니야? 아, 그렇지. 틀을 깨.
틀을 깨야 돼, 틀을.
틀을 깨는 언니한테 배운 건데.
근데 이건 너무 깼다. <laughs> 저거 기저귀도 봤지?
봤어요 언니.
기저귀.
그 얘기를 하면 너무 실례할까 봐 우리는.
사실은 그냥 하얀 팬티인데 저게 늘어나다 보니까는.
전 누나도 인간적이다.
삶았나요? <laughs> 외람되지만 삶았나요?
알맞냐니.
아니 저 정도면 거의 삶은 건데.
어머 어머 선희 언니. 언니. 언니 왔구나. 오빠. 야, 혜경아.
이거 요즘 딱 요즘 스타일 아니야 다.
그러니까. 이 책은 오빠가 찍은 거잖아. 이 사진 돈 낸 사람이 이분인데.
나다.
슈퍼.
어머, 머리가 뭐야?
화사 졌어. 언니.
어떡할 거야?
나 오늘 자른 건데.
나도.
야, 머리 뭐 같은 샵이야?
어머 어머. 언니 찌찌뽕.
쌍둥이 쌍둥이.
하나야, 너 바쁜데 어떻게
뭐야?
아유, 선배님 와야죠.
왔어? 내 친구. 어?
선배님 너무 멋있어요.
구경 좀 하세요. 볼 건 없지만.
오, 애기 몇 살이야?
야, 너 몇 살 때니?
탱탱하지 언니?
너무.
와, 진짜 예쁘다.
이거 한 29 달라 되려나?
29?
야, 눈이 다르다 좀.
아, 너무 예쁘다.
이거 자디, 이게 자딕이야, 화사야. 네가 가로채간 그 CF 있지?
유명 사진 작가들이랑 다 했네.
진짜 나는 생각해보니까 내노라는 작가들이랑 또 다 작업을 해봤더라고.
효리야, 이거 보니까 또 너무 또 이렇게 보니까 이효리여서 약간 벽이 생길라 그래.
그치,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옛날 이야기가 쫙.
이거 너무 예쁘다. 그래, 이효리다. 이효리야.